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1일 1족대하러 나왔는데요. 오늘은 저쪽 보니까 포크레인으로 굴삭기로 공사를 하고 있네요. 무슨 공사하는지 몰라서 아까 지나가다가 궁금해서 와봤어요. 아마 여기 어도 관련해서 길을 만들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럼 매우 긍정적인 일이죠. 어도에 평소에 물이 안 흐르고 있었는데 그렇게 정리를 해주고 이제 어도로 물이 흐를 수 있게 해준다면은 참 좋겠네요. 한번 가서 무슨 공사 하나 슬쩍 구경해 봅시다 여러분. 그리고 저 건너편에서 물이 흐르니까 고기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가시죠, 출발. 괜찮아? 아이고, 넘어졌다. 엉덩이 괜찮아? 괜찮대요. 어도 여기 보니까 어도 쪽에 이렇게 길을 만들어 주는 거 보니까 어도를 어도를 파주려고 하시나 봐요. 오, 최고. 아직은 여기서는 고기가 보이진 않고 저쪽 쭉 내려가서 한번 봐야겠어요. 일단 고기는 전혀 안 보이는데? 야, 뭐 올라왔어. 올라오긴 올라왔네. 예술. 이쪽에 뭐가 올라왔어, 막. 고기들이. 어? 올라오네, 올라왔네. 아직 큰 건 안 올라왔는데 그래도 피레미가 슬슬 올라오네요.
나도.
아, 귀엽다. 좀 큰 놈들이 올라와야지 도리뱅뱅도 해먹고 그러는데, 그지? 나이 먹어서 그런지 힘들다 이제.
밟았지?
뭐야, 비 오는 거야? 비 온다. 헐.
비 온다. 여러분, 족대질 좀 해보려니까 비가 오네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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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허허허허허, 헐. 미끄러. 이 바닥, 오, 미끄러. 헐, 뭐야. <laughs> 동사리. 동사리 나왔어.
이 와중에 잡히긴 해.
어? 뚱땡이 동사리다, 뚱땡이 동사리. 야, 미끄러. 위로 올라와. 똥사리. 똥사리. 가마.
담아?
동사리 볶음 해먹자, 동사리 볶음. 자, 여러분. 어? 몰이 해야지, 몰이. 몰이!
물살이 때려.
물살 있으면 몰이 왜 못하는 거야? 자, 밟아.
응?
어이, 깜짝이야. 피라미들. 아, 이제 피라미들이 드디어 나오는구나. 얘는 다 피라미고, 요게 뭐지? 이거 뭘 먹었길래 이게 배가 땡땡해? 이게 갈겨니도 아니고. 이게 뭘까요? 이게 동정이 힘들어. 이게 참붕어도 아닌 것 같고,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다. 이거 뭘 먹었길래 이게 배가 땡땡하냐? 이제 먹이 활동을 확실히 하나 보다. 자, 가라.
먹고 살려고.
바이. 아, 피라미 씨알이 좀 더 크면은 좀 많이 잡아가지고 더 해먹는데, 조리공장 해먹는데.
얘도 놔줘.
기다려, 좀 이따가. 가라잉? 다 모기구나. 예, 예.
아, 뭐야, 오늘 이상한 놈들이 많이 잡히네. 얘도 처음 본 것 같은데? 약간 얘네랑 틀려요, 색깔이. 어쨌든 안 먹을 거니까 가라. 와, 개깜짝.
왜?
뱀, 뱀, 뱀.
어디? 어디 그,
와, 씨, 뭐가 입을 두 번 벌리고 있대. 아, 개깜놀했네, 진짜, 씨. 이거 봐. 와, 씨. 이거 어떡하지?
뭐 어떻게 해?
살모사인가? 살모사가 뭐야, 구렁인가?
어휴.
이빨 없는 거 보니까 구렁이 같은 거 같은데? 꼬리인가 보다.
응.
뭐지 얘? 돌에 깔렸나봐.
어, 나도. 어머.
나와, 나와. 그렇지. 아시죠? 구렁이네, 구렁이. 황구렁인가봐. 구렁인가봐요, 구렁이. 황구렁이 같은데. 나와봐. 그렇지. 야, 너 나 아니었으면 너 깔려 죽었어, 그냥. 새끼야. 나와, 나와. 나와. 아유, 어떻게 터졌다. 에이씨. 오, 야, 야, 야. 나 공격하지 마. 어? 진짜 큰데. 이거 어떡하지? 배가 완전 터져서 지금. 아유, 야, 야. 공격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너 지금 살려주려고 그런 건데. 공격하지 마. 배가 완전 터져버렸어. 에이. 뭐, 공사, 못 피했구나. 얘 살 수 있을까? 죽을 것 같은데? 배가 터져서? 배가 지금 완전 터져버렸어요. 에휴. 어떡하냐. 에이씨. 이거 뭐 혹시 동물병원 같은 데 가도 못 살리겠죠? 동물 구조대? 뭐 그런 거? 보시면은 배가 이렇게 터져버렸어. 아이고, 얘도 보호종인데, 아깝네요. 안타까워.
야, 어떻게? 어? 뭐 안전한데 없을라나? 완전히 찢어졌어. 에휴, 찍혔나 보다 어디에. 그래도 공격 본능은 살아있어가지고 막 물라 그러네. 이게 황구렁이야 뭐야, 먹구렁이야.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얘가 주둥아리를 벌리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식겁했어. 아유, 이거 봐. 배가 터졌어 완전히. 에이, 어쨌든 뭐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것 같고, 여러분 물 쪽으로 이렇게 옮겨줬는데 얘가 물에 좀 얼굴 담그고 뭐 어떻게 해볼라나, 살아날라나 모르겠어요. 물 쪽으로 옮겨주니까 이렇게 몸 담그고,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 멀리 가진 않네요. 너무 아픈가 봐. 에이, 어떻게 저렇게 터졌냐, 재수도 없게. 응? 잘 피했어야지, 능구렁이 같이, 능구렁이 같이. 어쨌든 뭐 잘 살아남아봐. 알았지? 화이팅! 보호종이니까 최대한 뭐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구렁이는 독이 없어가지고 우리의 그 사람한테 해가 전혀 없거든요. 얘네들이 오히려 쥐도 잡아먹고 뭐 두더지도 잡아먹고 그래서 참 좋은 동물인데, 독사는 좀 위험하긴 하지만 구렁이는 괜찮아요. 안 물어, 저기 독이 없어. 이빨도 독니가 없잖아요. 어쨌든 뭐 이렇게 터졌는데 잘 살길 기도해봐야겠네요. 인사. 그렇지. 오, 저 잠수했다. 잘 가. 잘 살아봐. 간다. 안녕. 오, 잠수했어. 코만 내밀고. 네, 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죠 뭐.